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제가 온 데가 어딥니까? 문현 오션 우성 스마트 시티뷰.
스마트 시티뷰.
예, 누구시죠?
네, 모델하우스. 아, 저는 미소실장입니다.
미소 실장님.
네.
실장님을 찾아오면은 좋은 게 있습니까?
아, 지금 저를 찾아오시면요.
네.
친절한 상담과 특별한 단독 혜택 드리고 있어요.
특별한 상담 혜택.
네.
그리고 뭐 상담 같은 거는 오시면은 친절하게 잘 해주십니까?
아, 당연하죠.
어떻게 친절하게 해주세요?
아, 오시면 무조건 친절하게 해드립니다.
무조건 친절하게 해주십니까?
네네네.
그럼 오늘 저희가 영상 볼 때 어떤 거를 좀 중점적으로 보면 되겠습니까?
아, 지금 저희가 여기 그 유닛이 칠십사 에이 타입이거든요.
네네네. 칠십사 에이 타입을 조금 보면 되겠다, 맞죠?
네. 아, 칠십사 에이 타입인데요.
네.
지금 저희가 지금은, 네, 현재는 바닥 안 보이지만, 네, 북, 그때 이제 입주 당시는 이천이십구 년 삼월 경일 건데요.
네. 네.
어, 북항이 이제 개발되었다 생각하고 바라보이는 ocean view 요거랑, 그리고 제가 뒤에 보이는, 네, 요거 아일랜드, 네, 식탁과 그리고 저희가 요,
네. 네네네. 지금 뭐 빨리 오면은 뭐 혜택도 있다면서 에어컨도 준다면서요?
네네네. 지금 저희 시스템 에어컨 네 대 무상으로 드리고 있어요.
그럼 이거 보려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 보려면은?
아, 보시려면요.
네네.
저한테 뭐 그 전화를 주시고요.
네네.
방문 예약해 주시면 되십니다.
방문 예약하고 볼 수 있나요?
네네. 언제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
미소 실장님 맞죠?
네, 미소실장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한번 네 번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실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지금 여기, 여기가 지금 스물아홉 평 맞습니까?
네네, 스물아홉 평 맞습니다.
A 타입.
네, 칠십사 에이 타입.
포베이 판상형이 남았죠?
네네네, 맞습니다.
여기 주방에서는 지금 현재 뭐 무상으로 옵션을 주는 게 있어요?
네, 주방요. 네, 무상으로 지금 보이는 거는 다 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이 상판이 상당히 좀 넓게 빠졌네, 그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요.
네.
요즘에 저 그 요리가 유행이잖아요. 대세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아일랜드 지금 식으로요. 저희가 한번 설계해 봤습니다.
이거를 지금 요리하기는 좋겠네, 넓어가지고, 그죠?
아, 그럼요.
마주보고 해도 한 두 명이서 충분히 마주보고 요리하겠네요. 여기 한 명 쓰고, 여기 한 명 쓰면.
그럼요, 그럼요. 네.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은 조금 나이 드신 노부부도 네, 같이 사이좋게 요렇게.
네.
네. 뭐, 요리, 당연하죠, 당연.
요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 요것도 지금 무상으로 주는 거예요?
아, 네네, 맞습니다. 식세기도요.
그리고 이거 오븐도 무상으로 주는 거고,
네, 맞습니다. 네.
요것도 무상이에요?
아, 요 그릇 빼고요.
아, 그래서는 아니고.
<laughs> 네, 그릇은 안 드립니다. <laughs> 네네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무상이죠. 그렇죠. 그리고 냉장고는 무상이 아니고, 안 드리고.
아, 냉장고는 못 드립니다. 네.
이것도 아니죠.
네, 세탁기는 아니고요.
이 주방 이거는 어떻게 주는 거예요?
아, 보조 주방, 네, 드리는 건데요.
네.
어, 요즘에 아파트에 냄새 나는 뭐 생선이라든지 이런 거 굽기 좀 힘드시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보조 주방 사용하실 수 있게끔.
아, 여기서 바로 또 여기 창문이 크게 있으니까, 그죠?
아, 네, 네, 맞습니다.
여기는 실외기실이네요, 보니까.
네, 맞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현재 평당 가격이 얼마라고 하셨죠?
아, 네. 저희 지금 평당은 네, 천만 원 후반대입니다.
천만 원 후반대부터면은 이게 지금 스물아홉 평이 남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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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대략적인 금액은 얼마가 나오는 거예요?
아, 저희 삼억대.
삼억대.
네,
스물아홉 평이 삼억대.
네, 네.
맞아요?
금액 굉장히 좋으시.
금액이 굉장히 좋- 좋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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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가 북항 수혜를 받는 지역이 있습니까?
아, 네. 지금 말씀드리려고 했는데요.
네.
북항 개발의 최고 중심에 있는 미래 특급 가치를 누릴 수 있는 네, 최대 최대 수혜 아파트입니다.
네. 미래 특급 가치를 누릴 수 있는, 여기 위치가 정확하게 어디쯤 들어오는 겁니까? 아파트가?
아, 여기 위치가요.
네.
보면은 오션 파라곤 자를 잘 아실 텐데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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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 옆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바로바로 그 옆에 있어요?
네, 딱
해링턴 마레랑 오션 파라곤 그 근처에 있는 거네, 맞죠?
그 오션 파라곤 바로 옆에 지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오션 파라곤 바로 옆에.
네네네네.
제일 작은 타입이 무슨 타입입니까, 여기는?
오구 테라스.
오구 테라스.
네네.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로, 예, 다 같이 들어가는 타입입니다.
테라스가 좀 크던가요? 어떻던가요?
어, 테라스 크게 나왔어요.
커요?
네네.
오구 타입은 테라스가 다 있고, 이게 칠십사 타입입니까?
네네네. 네, 이거 칠십사 에이 타입.
이 타입은 테라스는 없어요?
아, 이 타입은 근데 저희가 이제 안방에 보시면요.
뭐가 있어요?
네, 안방에 보시면은 아침에 뭐 아침이나 저녁이나 점심이나 아무 때나 네, 한번 ocean view 느낄 수 있게끔 저희가 저희도 만들어 봤는데요.
예. 지금 이제 조그만 발코니 공간이 해가지고 창문이 이렇게 있네, 그죠?
네. 네네네. 저희처럼 이렇게 저희가 디피해 놓은 것처럼 한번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서 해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아, 여기는 그러면 뭐가 들어오지? 여기는 피난실인가 보네.
아, 예, 맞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여기가 주방. 주방은 받고, 안방에서 뭐 또 볼 거 있습니까?
네.
여기 한번 볼까요?
아, 예. 그런데 지금 현재는 저희가 이게 모델하우스라서 네, 지금 창문이 없는데 드레스룸이에요.
네. 네.
네, 추후에는 여기 모델하우스 그 드레스룸에 창문이 생긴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창문이 들어옵니까?
네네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아, 지금 저거 문 열면 어딘데요? 아, 사무실 여기.
사무실입니다. <laughs> 네. <laughs> 네네, 안방 욕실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욕실이네요. 뭐 화장실도 샤워 부스도 돼 있고. 화장실에서는 뭐 따로 옵션 주는 거 있어요, 혹시? 무상으로?
아, 비데.
아, 비데 주는 겁니까?
네, 그리고 해바라기.
네, 해바라기 샤워.
아이고야. 샤워, 샤워부스.
네네네. 그리고 단차가 있어서 따로 이렇게 뭐 청소하실 필요 없으십니다.
예. 아, 물이 밖으로 잘 안 나온다 이 말이다, 맞죠?
그럼요, 그럼요. 굉장히 좋으시죠.
아, 그건 좋긴 좋다, 맞죠?
네.
그리고 그러면 거실 한번 볼까요?
네.
거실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기서 이제 북항 조망이 나오는 거죠.
네네네.
북항 조망이 나오고,
네. 추후에는 그때 인제 입주하실 때는 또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엄청 아름다운 ocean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으시죠.
어, 그 영구 조망입니까?
당연하죠. 네.
아, 영구 조망을 볼 수가 있고.
저희가 또 높은 지대에 또 들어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일 층이 일반 아파트의 십삼 층이에요.
일반 아파트 십삼 층만큼 걸어 올라가야 되는 겁니까?
아니요. 어, 높은 지대 아파트가 네, 올라가기 때문에 네.
높은 지대 아파트. 예. 그런 또 조망은 확실히 맞죠?
조망은 완전 진짜 네네, 네네.
시원하게 끝내주겠다, 맞죠?
정말
에어컨이
네, 저희도 지금 에어컨을 엘지 굉장히 또 엘지 보고 굉장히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네, 에어컨을.
저거는 무상으로 몇 개 주는 거예요?
네, 네요.
네 대.
네.
방, 방 세 개, 그리고 거실 한 개 이렇습니까?
네네네네.
그렇게 무상으로 주는 거고.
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 팬트리도 한 개 있던데.
네네.
맞죠?
팬트리 여기 하나 있습니다. 자질구레한 거는 여기 또 많이 넣, 넣으실 거라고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식품도 식품 넣지만.
아, 여기는 좀 자질구레한 거 많이 넣으면 되겠네, 그죠?
예, 식품도 넣고 자질구레한 것도 넣고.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여기는 작은 방. 방은 총 세 개죠?
네.
방 세 개.
네.
그리고 잠깐만 볼까요, 이것도?
네.
여기 맞다. 그 계약할 때는 그러면은 계약 조건은 어떻게 돼요? 계약금 얼마 있어야 되는 겁니까, 여기는?
아, 저희가 지금 정계약은요, 오백만 원이면 가능하세요.
네.
바로 발행 가능하세요.
아, 계약서 작성할 때 필요한 금액 오백만 원이에요?
네네네네.
여기가 센텀 오션 우성 스마트 시티뷰예요.
시티. 네네네네. 우성이면은 다들 또 이제 믿음 간다고 신뢰 간다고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우성이 좀 부채가 없어가지고 그런 말 많긴 하던데, 그죠?
네.
최근에도 해운대도 있고 송정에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연지도 있고.
연지도 있고 우성 스마트, 아, 연지.
네, 저 연지도. 저 연지. 네.
아, 거기, 거기 계십니까?
<laughs> 네.
연지동.
<laughs>
이야. 이게 지금 그러면 평당 천만 원대로 일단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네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괜찮다고 보세요?
아, 저는 솔직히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은 기회.
네. 그리고 이게 더구나 이제 북항은 이제 부산에서는 개발할 곳이 북항밖에 없잖아요.
예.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네, 굉- 북항에 다들 이제 다들 북항 북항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북항이 그래 개발되면 좋긴 하죠, 그죠?
네, 또 센텀이 네 배잖아요.
네.
그러니까 더구나 북항 가면은 북항에 그때쯤 입주하시면은 여기서 사시면은 굉장히 엄청 좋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나중에,
지금은 삼억이지만 그때쯤 되면은 삼억에서 삼억에서 뭐 사억 정도는 번다고 생각하십니다. 저는.
나중에 북항이 재개발되고 하면은 미래 가치가 좀 있단 말이다, 맞죠?
네, 투자는 투자 가치는 정말 있다고 생각됩니다. 저는.
일단 지금 현재 금액대가 조금 부산에서는 상당히 합리적으로 나오긴 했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뭐 상담 받으려면은 일단 전화하면은 언제든지 상담받을 수는 있죠.
네, 맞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상담받을 수 있고, 요거 만약에 보려면은 어떻게 방문 예약 해야 됩니까?
네. 어, 방문 예약, 네, 당연히 해주셔야 되십니다.
방문 예약하고 그 다음에 오면은 이제 친절한 상담을 받을 수 있겠네요.
네. 아, 네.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누구 찾아야 됩니까?
미소실장 찾으주, 그, 찾아주, 네, 미소실장이요.
미소, 미소 실장님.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보, 보는 시간대는요?
네. 아, 보시는 시간대는요. 아침 열 시 오픈해서요.
네네.
네. 저만 찾아주신다면, 저한테 또 예약 그 해주신다면은 언제, 뭐 언제까지 다 기다리겠습니다.
네.
상담은, 예, 상담 뭐, 문의 언제든지 가능하십니다.
언제까지든. 언제든지 상담할 수 있네요.
네네네네.
이건 양쪽으로 신발장이겠다, 그죠?
네.
가운데 이렇게 돼 있고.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또 잘 받고 이제 저희가 보려면은 상담의 번호 연락하고 오면 되겠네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실장님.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